아멘. 네, 하나님께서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무엇을 갖길 원하시냐면요, 복음의 신앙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신앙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자기도 모르게 그 신앙의 색깔이 생기게 됩니다. 보통 그 신앙의 색깔이 어디로 흘러가냐면요, 내가 갖지 못했던 것, 내가 누리지 못했던 것, 그 속으로 우리도 모르게 신앙의 색깔이 흘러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말에 너무 잘 얻어걸리고 감정에, 기분에 또 문제 하나 생기면은 거기에 너무 잘 얻어걸려서 복음을 왜 누리고 싶었냐? 안 얻어걸리고 싶어서, 안 시달리고 싶어서 복음이 너무 누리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누리니까요, 얻어걸릴만 할 때 십자가에서 끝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하고 자꾸 선포하고 고백하니까 어느 순간 가니까 이제 체질이 돼가지고 안 얻어걸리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요, 안 얻어걸리는 게 복음의 전부는 아니거든요. 안 얻어걸리는 게 그게 신앙의 전부는 아니거든요. 명상을 해도 안 얻어걸리거든요. 남녀 호랑이교에서 남녀 호랑이교, 남녀 호랑이교 계속 외쳐도요, 얻어걸릴 생각에서 그 주문에 집중하다 보면 안 얻어걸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우리가 안 얻어걸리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서 하나님이 언제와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누리기 위해서, 그 복음의 신앙을 갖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자칫 잘못하면 복음을 누리다가 그 복음 누림 속에서 얻은 그 능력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안 얻어 걸리는 게 마치 복음인 것처럼 착각할 수 있다는 거죠. 안 얻어 걸려도요, 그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안 누려진다면 얻어 걸린 겁니다. 흑암에게 얻어 걸린 겁니다. 십자가에서 끝냈다 하고 내 감정에 안 잡히고 기분에 안 잡히고 상황과 현실에 안 잡혔는데, 그때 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지금 내가 안 얻어 걸리고 있구나, 아, 주님이 내게 은혜 주시고 있구나, 이게 누려지지 않는다면 이미 우리는 흑암에게 얻어 걸린 겁니다. 정신승리를 한 거지, 내가 마인드 컨트롤을 잘한 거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을 다 빼앗기고 놓쳐버린 거죠.
그런 인생을 제가 살다 보니까요, 어떻게 되냐면요, 얻어 걸리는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저렇게 얻어 걸릴까? 아, 왜 이렇게 저런 말 한마디에, 왜 저런 현실 하나에 저거 하나 못 넘어가가지고 왜 이렇게 얻어 걸릴까? 이런 관점으로 사람을 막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관점으로 사람을 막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내가 은혜로 넘어갔다는 게 안 보이니까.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넘어가졌구나, 이게 안 보이고 내가 넘어갔다. 내가 복음으로 끝냈다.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해가지고 잘 넘어갔구나. 계속 이런 나도 모르게 복음 누림이 아니라 종교생활로 가고 있던 거죠. 복음이 이 신앙이 된 게 아니라 복음을 가지고 넘는 도구로 나도 모르게 사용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그걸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을 저도 모르게 교만한 자의 딱 자리에 앉아가지고 아유 또 얻어걸리네, 그냥 끝내면 되는데, 넘어가면 되는데 하면서 판단하고 있는 제 모습이 보여지더라. 왜냐? 복음의 신앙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나의 신앙이 그냥 과거의 그 상처에서, 과거에 자꾸 얻어걸려가지고 시달리다가 정신문제 와가지고 인생이 무너지는 그거 겪고 싶지 않아갖고 복음을 누리고 있던 그 근본이 바뀌질 않으니까요. 저도 모르게 계속 그냥 종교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안 얻어 걸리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얻어 걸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안 얻어 걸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얻어 걸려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안 얻어 걸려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했냐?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복음을 가졌는데도 환난이 있단 말이에요. 복음을 가졌는데도 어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이게 복음의 신앙이에요. 그래서 정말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이요, 내가 못 누렸던 거, 내가 막 시달렸던 거, 그것을 치유하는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복음의 신앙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셨다면 우리의 근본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서 내가 이러하든 저러하든 상관없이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믿어지고 누려지는 인생이 되셔야 됩니다.
그렇게 복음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요, 무엇이 되시냐? 기도가 삶이 되어집니다. 막 기도하려고 막 아둥바둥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니까, 임마누엘의 축복을 계속 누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누구를 만나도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저 오늘 누구 만나러 갑니다. 하나님, 저 오늘 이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금 이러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면 무엇을 체험하시냐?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십니다. 그 기도의 능력 중에 능력이 무엇이냐면요, 늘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내 영혼이 평안한 거예요. 내 영혼에 안식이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을 때도 하나님과 그 문제를 가지고 토론하고 하나님과 논의하고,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 있는데 이번 주 나에게 보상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이 문제를 통해 주님은 나에게 어떻게 보상하려고 하십니까? 하고 주님하고 소통하다 보면 문제 가지고 기도했는데 보상하신다고 하니까 막 마음이 설레이고 감사가 생기고 기대가 되어지는 거죠. 이게 기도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능력이 우리 안에 세팅되도록 정말로 밤에, 아침에, 낮에 다윗이 항상 그 시간에 기도하는 기도의 시스템을 가졌듯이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그 기도 시스템을 갖고 누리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밤에도 아침에도 낮에도 계속 정시로 기도하시다 보면요, 무시로 나도 모르게 막 기도가 되어지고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이 24 기도가 되는 그 축복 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그러니까 24 생각하는 게 아니라 24 기도하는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오늘 읽었던 다윗이 받았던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다윗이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고 신들 앞에서도 주께 찬송을 드렸다고 했습니다. 왜 이런 응답을 받게 되었을까요? 다윗이요, 주의 성전을 향해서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 속에서 주신 모든 말씀이 어떻게 되었냐? 성취된 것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이름보다 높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구나. 다윗이 이것을 보게 된 거죠.
복음의 신앙을 누리고 기도가 삶이 되어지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았던 그 모든 말씀들이 다윗의 삶 속에서 성취되는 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진짜 이 말씀이라는 건 나와 상관없이 성취되는 거고, 내 능력과 수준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전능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 거구나. 다윗이 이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성취된다. 나와 상관없이, 내 가정, 가문의 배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반드시 성취시키시려고 그 약속을 지키실 것이다 하고 이것을 마음속에, 심령 속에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 가지고 다윗이요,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다윗은 어느 정도 기도를 드렸을까요? 조지 뮬러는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했는데요, 다윗은 그냥 기도하면 응답이 온대요. 간구하는 날에 응답이 바로 온대요. 그럼 다윗은 아마 셀 수 없을 만큼의 기도 응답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게 다윗만 누리는 축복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누릴 축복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기도할 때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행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있다, 어려움이 있다, 한계가 있다, 외로움이 있다, 무너질 일이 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가 지금 이 시간 천국 열쇠를 쥐고 이 땅에서 맵니다. 내가 땅에서 맬 때 하늘 보좌가 움직일 줄 믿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전능자를 움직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지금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그렇게 기도할 때 다윗은 무슨 응답까지 받았냐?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기도하니까 다윗이 무슨 응답을 받냐면요, 힘을 얻는 거예요. 기도할 때 창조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전능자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구원자가 나와 함께 하시고 보혜사 성령이 지금 이 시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누려지니까 내 영혼이 힘을 얻고 그 영이 강하게 되는 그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축복이 저와 우리 모든 성도분들의 그 축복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다윗이요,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요. 무슨 뜻일까요? 세상에 많은 왕들, 많은 신들이 존재하는데요, 그들이 결국에 주의 말씀을 듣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흑암이 무섭고 귀신의 역사가 크고 한다고 할지라도요, 주의 말씀에 다 복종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주님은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말씀을 이길 존재가 없습니다. 그분이 말씀으로 선포하시면 빛이 있으라 하시면 빛이 그냥 생기는 것입니다. 어떻게 빛이 생기지? 그게 아니라 그냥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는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시면 조건이 없습니다. 그냥 함께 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보상할 것이다 하시면 그냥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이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성취되니까 여호와의 영광이요 계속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고스란히 성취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성취되어져 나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계속 뻗어가는 거죠. 이 전북 땅에 우리 군산참소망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뻗어갈 줄 믿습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살피시고, 아무리 영적 상태가 밑바닥을 치더라도, 아무리 스올 속에 가더라도요, 하나님은 또 저러네, 또 무너지네, 또 끝을 못 냈네, 내가 그렇게 함께 한다고 해도 하고 방치하는 게 아니라요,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자기의 몸을 낮추셔서 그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는 존귀하시고 위대하시고 긍휼함이 끝이 없는 여호와이십니다. 또 그 여호와께서는요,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고, 교만함 속으로 우리가 또 끌려가면요, 저 잘난 맛에 사네 하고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그 교만한 자를 잡아서 끌어내리십니다.
어제 수요예배 말씀처럼 정말로 끌어내리셔서 패대기를 치셔가지고 오직 은혜로 살도록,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도록 위에 있는 자를, 교만한 자를 방치하고 내버려두는 게 아니라 낮은 곳으로 패대기를 치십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다시 바라볼 수 있도록, 교만과 오만에 잡혀서 창세기 3장 문제에 얻어걸려서 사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교만 속에 있으면 다시 또 끌어내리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우리가 환난을 당해도 그 환난 중에 주께서 우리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이것이 실제 체험되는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 여호와께서요 나를 위해 보상해 주시리이다. 그러니 사람에게 보상받으려 하지 마시고 누군가에게 보상받고 누군가에게 위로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아시잖아요. 주님께서 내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해 보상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하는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해 보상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호와께서 하늘 보좌의 축복으로 보상하심을 최고로 누리는 증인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나의 신앙이 복음의 신앙이 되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가 나의 삶 그 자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윗과 같이 24 기도의 축복을 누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하시고 기도하는 그날에 여호와께서 바로 응답하시고 기도하는 그날에 내 영이 힘을 얻고 강하게 됨을 실제 체험하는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